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어제 오늘 아침이 엄청 시원하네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어제 전참시 재방송을 보는데요, 거기에 션님이 나오셨거든요. 와, 근데 진짜 행동 하나하나 말씀 하나하나가 다르다. 이 사람은 정말 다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달리면서 기부를 하는 것도 멋있었고, 생각하는 게 항상 긍정적이고 이런 것들이 진짜 선한 영향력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제 내심, 야, 나도 조금은 따라해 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좋은 것을 따라하면 이게 또 좋아지거든요. 마음이 바뀌고 그 다음에 태도가 바뀌면 또 몸도 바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나름 생각해서 긍정적인 선한 영향력을 조금 탁탁 나눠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제 몇 번 눈물을 훔쳤는지 모릅니다. 기온이 낮아져서 확실히 좋은 점도 있지만 저는 또 개인적으로 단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몸이 조금 덜 풀리거든요. 그래서 준비하는 그 시간이 여름보다는 조금 더 투자를 해야 돼요. 그냥 후다닥 빨리 탁 뛰고 싶은데 그러면 부상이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천천히 다 온몸을 풀어주고 그리고 나가고 있습니다. 해가 또 짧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달리는 시간에 비해 체조하는 시간을 조금 더 가져가야 된다. 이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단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원하게 달리는 게 열 배 이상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이 지치지 않고요. 땀도 많이 나지 않아서 와, 오늘 쾌적하게 즐겁게 기분 좋게 운동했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지만 여름에도 좋고 지금도 좋고 겨울에도 좋고 그냥 사계절 내내 달리는 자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아, 풍경 너무 좋다. 진짜 집 앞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크나큰 행복입니다. 이런 곳이 있어서 매일 달리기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 아마 온갖 핑계를 대고 쉬는 궁리를 했을 겁니다. 그냥 눈앞에 있으니까 그냥 나와서 달릴 수 있는 거지. 그에 비해 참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저는 또 이렇게 해냈습니다. 하루하루 달리는 게 기분이 좋아요. 매일 달리기 뭐 안 좋다, 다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지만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일단 그냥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다음에 미래를 봤을 때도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